네. 생명 얻는 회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것 아니다 는 것을 알게 되죠. 그렇다고 또 모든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 것도 아닙니다. 백 퍼센트 나를 지지하지 않아도 어느 순간 내가 행한 일에 대해서 오해하고 또 비난, 비난하고 또 그 진실을 왜곡하게 되면은 마음이 아픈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행하였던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 줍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가이사랴, 로마 군인들이 주둔해 있는 가이사랴로 가서 백부장 고넬료의 가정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고 그가 늘 잘했던 일, 입을 열어 예수를 전하는 그 일을 그 집에서도 합니다. 그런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를 전하자 그 집에 있던 고넬료와 함께 있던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는 것을 베드로가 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저없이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함을 선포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이 고넬료의 집에 있었던 경험을 놀라워합니다. 그리고 깨닫게 됩니다. 아, 과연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구원 얻는 회개를 주셨다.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만약에 이 고넬료 사건이 베드로에게 없었다면 베드로도 역시 똑같이 유대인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유대인이어야 된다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 그가 원하지 않게 나아갔지만, 하나님의 보내심을 따라 나아갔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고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이 구원을 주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감격하고 감동하게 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렇게 감동하고 있는 그 순간 예루살렘에 있던 유대인들, 여기서 유대인들은 예수 믿는 사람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유대인들도 포함합니다.
그들이 서로 이야기합니다. 야, 베드로가 이방인의 집에 들어갔단다. 그 집에서 함께 음식을 나누었단다 하는 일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고넬료의 집에서 일어난 일로 인하여 너무나 기쁘고 즐거운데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벅찬데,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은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들어간 것을 문제 삼는 거지, 시비 걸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베드로가 때가 되어 예루살렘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를 보자 그들은 비난하기를 시작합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 절 삼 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여기서 할례자는 유대인을 가리킵니다. 무할례자는 이방인을 가리키죠. 아니, 유대인이 어떻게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서 함께 먹을 수가 있느냐라는 것을 문제 삼고 베드로에게 시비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베드로는 그가 행한 일에 있어서 그들이 오해하고 깨닫지 못하고 그리고 비난하고 힐난을 해도 그 앞에서 하나님이 그를 통하여 행하신 역사를 가감없이 변론하기를 시작합니다. 음, 때로 우리의 삶에서 내가 행한 일에 거짓말로 우리를 비난하고 괴롭히고 억울하게 하는 일들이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만약에 얼마든지 그들을 향하여 내가 행한 일이 뭐가 그렇게 잘못이냐, 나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 일을 행했는데 그것이 뭐가 잘못이라고 나를 가지고 이렇게 비난하고 힐난하느냐라고 분을 낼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너무나 합당한 일이니까. 하나 베드로는 비난하고 힐난하는 그들, 힐난하는 그들 앞에서 분내거나 화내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조용하고 차분한 어조로 말하기를 시작합니다. 내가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게 된 정당성, 당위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내가 욥바에 있을 때에 나에게 베풀어 주신 환상이 있었다. 나도 너희와 똑같은 유대인이다. 나도 이방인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이 예수를 믿는 것, 그것을 조금도 용납하지 못하고 있는 유대인과 똑같았다 라고 얘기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욥바에 있을 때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환상 중에 보자기에 온갖 짐승들을 내려주고 먹으라 라고 하시는데 내가 보니 먹을 수 없는 것이더라. 우리의 율법에 금한 그런 부정한 짐승들도 그곳에 있어서 내가 하나님께 먹을 수 없습니다.
반문했더니 하나님이 내가 깨끗하다고 하는데 내가 어떻게 속되다고 하느냐, 그냥 먹어라. 하나님 그렇게 또 환상 중에 하시더라. 그래서 내가 그냥 그 환상을 깨고 무슨 일인가 생각하던 차에 이방인들이 찾아왔고 이들과 어떻게 내가 갈까 하는 그때의 성령께서 주저하지 말고 가라 하는 음성을 내게 들려주셔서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냥 고넬료의 집에 간 것뿐이다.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더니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는 것을 내가 목격하게 되었다. 그럼 내가 누구간데 하나님의 일을 막을 수가 있겠느냐 하면서 베드로가 그들 가운데 얘기를 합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그리고 십칠 절, 내가 누구간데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막겠느냐 하고 그들에게 세례를 주었다 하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그 얘기를 들었던 유대인들이 베드로 이야기를 듣고 듣기 전까지는 베드로를 비난하고 힐난하고 어떻게 유대인에게, 유대인이 이방인에게 갈 수가 있느냐, 그들과 함께 한자리에서 음식을 먹을 수 있느냐 했던 그 유대인들이 십팔 절을 보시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말씀합니다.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고 그들이 고백하게 됩니다. 그들이 누굽니까? 유대인들이었거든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방인은 상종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로 받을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생각할 때 개라고 여겼습니다. 그들이 이방인들에 의해서 압제를 받고 어려움을 겪고 있었지만 그래도 우리는 자존감이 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너희는, 너희는 개다. 라는 것이 유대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랬던 그 유대인들이 베드로의 고넬료 사건을 듣고는 한 목소리로 고백합니다. 그들에게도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생명 얻는 회개도, 회개를 이방인에게도 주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온 인류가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도 이 방법을 통해서 이 회개를 통한 생명을 얻게 된 것이 우리들의 구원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전혀 그것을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생명을 얻는 것은 오직 유대인이어야 된다라고 그들은 여겼지만 이 고넬료 사건을 통하여 그들이 모두 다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가 있고 이방인들도 우리처럼 생명을 얻을 수가 있구나라고 여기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넬료 사건을 이후에 이제 온 각처로 이방인들에게도 주저함 없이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 된 것입니다. 그런 계기가 된 것이죠. 이제 생명 얻는 회개에 대해서 잠깐 함께 살펴보기로 원합니다. 한 사람이 생명을 얻고 예수를 믿는 것, 그것은 바로 회개를 통하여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생명이 어디에 있는가라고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여러분, 내가 살아있으니까 나에게 생명이 있다는 것이죠. 살아있는 것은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살아있다고 생명이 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죽었다라고 얘기하죠. 참 생명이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으면 그는 죽은 자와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본래부터 인류를 창조하실 때 이 생명을 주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어떤 생명입니까? 처음부터 창조하실 때 이 생명을 하나님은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영원토록 사는 생명이죠. 그래서 영생이다라고 말합니다. 영원토록 살 수 있는 생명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범죄함으로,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과 영원토록 살지 못하고 지옥에서, 심판 속에서, 저주 가운데 영원토록 사는 존재로 달라지고 말았습니다. 똑같이 영원토록 살지만 영생이 아니라 영벌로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그 생명을 다시금 회복시키시기 위하여, 그래서 그 생명 가지고 영원토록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고 영원, 영생복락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또 다른 생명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아무도 이 생명을 받지 못하면 살아있으나 죽은 자와 같다라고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 생명이 누구인가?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생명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라고 생명이시다 자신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먹지 아니하면 죽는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울 사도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 속에 바울 사도 역시 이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신앙생활이고 믿음생활이다라고 말씀을 해줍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은 예수 생명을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예수 생명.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생명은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가르쳐줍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있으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없으면 죽은 자와 방불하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생명이 되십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우리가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 한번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모든 사람이 살아있으나 살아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생명을 가져야지 사는 것입니다. 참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져야지만 우리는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 생명을 가져야지만 영원토록 영생을 누리고 하나님과 더불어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 생명이 어떻게 주어지는가? 그것이 바로 회개라라고 가르쳐요. 생명 얻는 회개, 회개. 회개를 통하여 이 생명이 사람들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이때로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세례 요한도 세례받으러 오는 사람들을 향하여 말합니다. 너희가 세례받기만 원하지 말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회개. 회개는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죄를 씻는 것입니다. 죄를 완전히 소멸시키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실 것이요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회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우리의 죄가 사함받고 깨끗해져서 영원한 영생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 없이는 절대로 생명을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회개 없이는 영생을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이방인에게도 이 생명 얻는 회개가 주어졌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의 말씀 가운데 십오 절을 보시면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잘 보세요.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이방인도 생명 얻는 회개를 통하여 영생을 얻게 되었는데 그들이 어떻게 이 회개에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는가를 말씀해 줍니다. 보십시오. 십오 절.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한 것과 같이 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고 은혜를 체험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아무도 예수를 주시라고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성령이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열고 찢고 그 심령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좌정하여 계셔서 말씀을 들을 때 깨닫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게 하는 것, 이것이 모든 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 누구에게 이 성령을 주셨다고요? 베드로가 보았습니다. 이방인 고넬료에게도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는 것을 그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음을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예수 믿을 때 그의 심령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신 것을 베드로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 모두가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즉 하나님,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주의 제자들이 예수를 믿을 때 성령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모든 믿는 자들이 성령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방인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선물로 주어주고 있음을 보았기 때문에 베드로는 주저함 없이 그에게 예수를 전하고 구원을 선포하게 된 것이었다라는 것이죠. 보십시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사십 절, 믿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를 믿을 때 이 성령을 받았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 너희가 각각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때가 언제입니까? 예루살렘에서 베드로가 외쳤던 때입니다. 성령이 임한 이후에 모든 유대 사람들을 향하여 이 말씀을 외쳤습니다. 너희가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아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 그렇게 그 앞에 성령을 선물로 받는 사람들이 삼천 명씩 예루살렘 교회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아멘. 그렇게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하였습니다. 그렇게 성령을 통하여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지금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처럼 생명 얻기를, 한 사람이라도 더 생명 얻는 회개에 이르기를 기다리시고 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지금도 하나님은 이 생명 얻는 회개가 있기를 원하십니다. 모든 사람들이 회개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안에 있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방인이 생명 얻는 회개를 통하여 구원을 얻은 것처럼 우리도 그와 같은 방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함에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베드로는 선한 일이 오해가 되었습니다. 그의 행한 일이 유대인들에게 비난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 순간 분내거나 화나지 아니하고 차분하게 하나님의 행하심에 대하여 증언하였습니다. 우리는 베드로처럼 이 땅을 삶을 살아갈 때에 믿는 자라는 것 때문에 억울함을 당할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오해받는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비방받고 비난받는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고난과 어려움이 성도들에게 찾아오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럼 그때 우리는 어떻게 이 순간들을 이기며 나아가야 될 것인가? 베드로가 합당하게 화내고 분낼 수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행하는 것이 뭐가 그렇게 잘못이냐? 이방인들을 나도 두려워했고 나가기를 꺼려했는데 하나님이 보내시는데 내가 말씀대로 순종하여 나가는 것이 무엇이 잘못이냐?
너희들이 어떻게 그렇게 나한테 비방하고 힐난할 수가 있느냐라고 합당하게 얘기할 수도 있었습니다. 분내면서. 그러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생명 얻는 회개가 사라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다가온 많은 어려움들 우리가 합당하게 분내고 화낼 수 있습니다. 예수 믿었어도 분내고 화낼 수 있습니다. 정당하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면 우리를 통하여 생명 얻는 회개가 흘러가야 하는데 멈춰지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생명을 드러내기 위하여 참고 또 견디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런 억울한 일을 만났을 때 성도들이 어떻게 행해야 되는가를 잘 보여줍니다. 다니엘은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포로였습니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다니엘의 생애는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세 나라에서 총리를 하게 됩니다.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무너뜨릴 때 그 다리오 왕이 이 다니엘을 총리로 세우고자 합니다. 그랬더니 페르시아 메데바사 사람들이 반기를 듭니다. 이럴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 정통 사람도 아니고 이방 사람 아닙니까? 포로로, 그것도 포로로 잡혀온 사람인데 어떻게 우리의 총리가 될 수가 있습니까? 안 됩니다. 그런데 흠을 한번 잡아보려고 다 털어봅니다. 그런데 다니엘에게 아무런 흠이 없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법을 그들이 만들었습니다. 법을 만들어서 삼십 일 동안 왕의 다른 신에게나 누구에게 경배하고 꿇어 예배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은 모조리 다 사자굴에 쳐 넣읍시다 하고 그들이 새로운 법을 만들었습니다. 다니엘을 붙잡고자 하기 위해서. 그런데 다니엘이 이 법이 새로 반포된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어떻게 합니까? 억울하고 불안하지, 억울하고 분하지 않겠습니까? 자기에게 아무런 잘못도 없는데, 아무런 흠도 없는데 그런 식으로 자기를 몰아가고 마침내 사자굴에 쳐넣으려고 하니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러나 다니엘은 이 억울함을 어떻게 풀어가는가 보십시오. 다니엘 육 장 십 절, 다니엘이 이 조서의 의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전에 행하던 대로.
다니엘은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감사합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우리는 그 결말을 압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갔지만 그 사자굴 속에서 산채로 살아나옵니다. 그리고 그 땅에 다리오 왕을 통하여 생명 얻는 회개가 하나님이 전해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이방 땅 페르시아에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전해집니다. 그리고 훗날 그 다니엘의 일을 통하여 그 땅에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전해져 가게 되었습니다. 신앙인들의 삶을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성경은 가르쳐 줍니다. 다니엘뿐만 아니라 베드로 역시 마찬가지고 성도들의 삶을 이렇게 살았던 흔적들을 시편을 통하여 잘 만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시편 삼십칠 편은 이런 어려운 일을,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사랑으로 대하라 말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오히려 기뻐해라 라고 가르쳐줍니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믿는 길은 형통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곧바로 걸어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를 세상은 가만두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을 흔들어 놓습니다. 억울하게 하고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합니다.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도 그때 믿는 자의 성도의 삶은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참고 기다리라. 불평하지 말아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이다 라는 거예요. 어떻게 행하시는가? 여러분, 우리가 불평하고 불만을 품고 내가 그래? 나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 하면 이방을 향하여 흘러갔던 이 생명 얻는 복음이 멈춰지고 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통하여 이 생명 흘러가기를 원하십니다. 예수 생명이 우리를 통하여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한번 참아내면, 견뎌내면, 믿음 가졌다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참고 기다리면 하나님은 그 순간 우리의 삶에 예수 생명을 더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예수 생명이 나를 통하여 흘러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생명 얻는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기가 막히고 어려운 일이 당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참아 기다리십시다. 그리고 오히려 이 생명 주심에 대한 감사를 아끼지 마십시다. 우리를 통하여 생명이 흘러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 또한 우리의 삶에 다시는 죄악으로 나아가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주장하십시다. 죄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이 죄에 대해서 멀리 하십시다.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삶의 양식을 삼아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십시다. 그렇게 경건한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생명 얻는 회개를 성령을 통하여 선물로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그 은혜를 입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여 예배합니다. 하나님, 죄 백성들의 간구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삶을 사는 동안 참 어려운 일들도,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힘든 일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 기대고 의지하오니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원하시는 생명들이 흘러 넘칠 수 있도록, 우리를 통하여 예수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약하고 연약하고 부족하오나 우리 안에 거하신 하나님의 능력 있고 힘이 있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생명 얻는 회개가 우리를 통하여 선포되어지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어디에서든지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백팔십이 장입니다.